이 위쪽에 머리 지금 요 부분, 이 부분이 이제 층이 많이 나서 이렇게 미용실을 방문해 주시는 분들이 계셔서 오늘은 제가 이 위에 라인을 정리하는 방법을 좀 가르쳐 드려 볼게요. 한번 잘 따라해 보세요. 어렵지 않아요. 이게 위에 같은 경우는 보통 이게 한 80도? 이렇게 80도 정도를 살짝 들어 가지고 위랑 살짝 들어서 천천히 위에서 아래로, 위에서 아래로, 이게 한 번씩 위 잘랐다가 아래 잘랐다가 이런 식으로 자르시는 거예요. 천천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정리가 깔끔하게 되죠. 그지? 잘 됐지?
예.
집에 가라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, 이번에는 이제 뒤쪽 라인을 약간 들어서 잘라주시고 들어서 잘라주시고, 이거를 이제 여러 번 하시면 이런 식으로 같이 연결이 될 겁니다. 이렇게. 어때? 장난 아니지?
네.
이 블랙형이지? 그래서 이렇게 해서 <laughs> 머리를 좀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좀 깔끔하게 나오고, 뒤에 지금 보이시면 알겠지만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좀 약간 층이 있어야죠. 그죠? 약간 반스포츠적인 건데, 우리 이 친구는 좀 약간 좀 잘생겨 가지고 얼굴을 보여주면 좋겠는데, 일단 이렇게 하고 위쪽에 요거를 좀 정리하는 법을 또 알려드릴게요. 다 배웠던 거예요. 근데 그래도 한 번 더 보시면 숙달되겠죠? 뒤에 이렇게 지금 뒤쪽 라인의 층이, 요 라인의 층이 숱이 많고 약간 좀 겹쳐 있어요, 많이. 그래서 요거를 위에서 놓고 자르고 위에 놓고 자르고 이런 식으로 좀 자르면 되게 쉽게 정리가 돼요. 근데 이거를 좀 너무 어렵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. 되게 좀 쉽게 생각하시고 하세요. 요 라인도 마찬가지, 여기 있죠. 요 라인도 살짝 이렇게 이렇게 마찬가지입니다. 이쪽 뒷 라인도 약간 투블럭성으로 푹 파져 있는 상태가 있죠. 요것도 마찬가지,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정리하듯이 이런 식으로 위에서 아래로, 지금 투블럭이었던 그 라인을 살짝 정리해서 약간 좀 깔끔하게 좀 쳐서 이렇게 라인을 좀 이렇게 잘 서게 잘라 주시면 돼요. 이쪽 요 라인도 마찬가지 똑같습니다. 위에서 아래로, 위에서 이런 식으로 툭툭 치시면 되고요. 좀 이게 쉬운데 이게 한번 이렇게 파였을 때 잘못 잘랐다고 생각하시면 굉장히 좀 멘탈이 가죠. 그럴 때 좀 이렇게 연습 많이 하시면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숱이 많고 또 이렇게 머리가 막 뻗치는 머리면 되게 어려울 거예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오늘 제가 한번 알려드릴 것 같습니다. 한번 좀 살살 위에서 밑으로, 위에서 밑으로 두 번 이렇게 치시면 되고 거의 80도 정도 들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천천히 해보세요. 화이팅! 초보 미용사 화이팅! 이렇게 층이 정확하게 잘 났어요. 되게 어려운 머리지만 하여튼 요런 뜨는 머리 같은 경우는 위에서 아래로 잘만 잘라주시면 층이 하나도 안 보이고 이렇게 깔끔하게 같이 연결된 것처럼 잘 잘리니까 한번 다들 도전해 보십시오. 네, 블랙형이었습니다. 화이팅!